또 그 사람의 프로필 사진을 눌렀어요. 끝난 관계인 걸 알아요. 다시 시작할 수도 없고 연락할 일도 없어요. 하지만 밤이 되면 자꾸 궁금해져요. 지금 뭐 하고 있을까? 누구랑 만나고 있을까? 나 없이도 잘 지내고 있을까? 그래서 스크롤을 내려요. 새로운 게시물이 있나 확인하고 댓글을 읽고 사진 속 배경을 분석해요. 그리고 앱을 끄고 나면 후회가 밀려와요. 왜 또 이랬을까? 하지만 다음날 밤이 되면 또 그 사람의 계정을 찾고 있어요. 헤어진 연인의 SNS를 보는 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에요. 그건 미련이에요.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에요. 낮에는 괜찮은 척 할 수 있어요. 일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웃기도 하고 나 이제 괜찮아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요. 하지만 밤이 되고 혼자 남으면 그 사람 생각이 나요. 끝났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은 아직 그 사람 곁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SNS를 열어요. 직접 연락할 수는 없으니까 멀리서라도 그 사람을 느끼고 싶은 거예요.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해요. 그냥 한 번만 볼까? 하고 프로필에 들어가요. 아무것도 바뀐 게 없으면 안심이 돼요. 역시 나처럼 힘들어하고 있구나. 하지만 새로운 게시물이 올라와 있으면 심장이 두근거려요. 사진을 확대해서 보고 누가 좋아요를 눌렀는지 확인하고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요. 특히 모르는 이름이 있으면 그 사람 계정까지 들어가서 확인해요. 이 사람이 누구지? 새로 만난 사람인가? 이렇게 한번 시작하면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요. 심리학에서는 이를 디지털 스토킹이라고 불러요. 상대방을 직접 만나거나 연락하지 않지만 SNS를 통해 그 사람의 삶을 관찰하는 거예요. 연구에 따르면 이별 후 약 88%의 사람들이 전 연인의 SNS를 확인한다고 해요. 거의 대부분이 하는 행동인 거죠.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할까요? 첫 번째 이유는 확인하고 싶어서예요. 그 사람이 나 없이도 잘 지내는지 아니면 나처럼 힘들어하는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. 만약 그 사람이 행복해 보이면 질투가 나고 힘들어 보이면 조금 안심이 돼요. 이상하죠? 헤어진 사람인데 말이에요. 두 번째 이유는 연결되고 싶어서예요. 비록 끝난 관계지만 SNS를 통해서라도 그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고 싶은 거예요. 직접 연락하면 거절당할까봐 두렵지만 멀리서 지켜보는 건 안전하니까요. 그 사람의 일상을 보면서 아직 내가 그 사람의 삶을 알고 있어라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.
완전히 놓아주기가 무서워서 이런 식으로라도 붙잡고 있는 거죠. 세 번째 이유는 비교하고 싶어서예요. 나는 지금 이렇게 힘든데 그 사람은 어떤가? 비교하고 싶은 거예요. 만약 그 사람이 더 힘들어 보이면 내가 더 잘 이겨내고 있구나라고 위안을 받고, 그 사람이 더 행복해 보이면 역시 나만 힘든 거였어라고 상처받아요. 어느 쪽이든 건강하지 않은 비교예요. 하지만 SNS를 보면 볼수록 더 힘들어져요. 왜냐하면 SNS는 진실이 아니거든요. 사람들은 SNS에 좋은 모습만 올려요. 행복한 순간, 잘 나온 사진, 멋진 장소. 힘들고 외롭고 우는 모습은 올리지 않아요. 그래서 전 연인의 SNS를 보면 그 사람이 나보다 훨씬 행복해 보여요. 나는 이렇게 힘든데 저 사람은 이미 나를 잊고 행복하게 사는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. 하지만 그건 착각이에요. 그 사람도 힘들지만 SNS에는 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뿐이에요. 가장 힘든 건 새로운 사람과 함께 있는 사진을 봤을 때예요. 머리로는 끝난 관계니까 당연히 새로운 사람 만날 수 있지라고 이해하지만 마음은 찢어져요. 벌써? 나는 아직도 이렇게 힘든데. 배신감까지 느껴져요. 그리고 그 사진을 계속 들여다봐요. 상대가 누군지, 어디서 만났는지, 언제부터였는지 알고 싶지 않으면서도 자꾸 확인하게 돼요. 그리고 나중에는 그 사람까지 염탐하게 되죠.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별 후 전 연인의 정보를 확인하는 건 일종의 보상 회로와 연결되어 있어요. 우리 뇌는 사랑했던 사람의 정보를 얻을 때 도파민을 분비해요. 비록 그게 고통스러운 정보라고 해도요. 그래서 SNS를 보는 게 아프지만 동시에 중독적이 돼요. 마치 상처를 자꾸 건드리는 것처럼 아픈 걸 알면서도 계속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장 좋은 건 차단하는 거예요. 물리적으로 볼 수 없게 만드는 거죠. 하지만 그게 쉽지 않아요. 차단하는 순간 진짜 끝이구나라는 걸 인정해야 하니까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차단하지 못하고 계속 들여다보면서 스스로를 고문하는 거예요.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. SNS를 보는 게 당신을 더 나아지게 만들어주나요? 보고 나서 기분이 좋아지나요? 아니에요. 대부분은 더 힘들어져요. 더 혼란스러워지고 더 집착하게 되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돼요. SNS를 계속 보는 건 이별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거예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나는 아직 그 사람의 삶에 관심이 있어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거죠. 진짜 앞으로 나아가려면 끊어야 해요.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어렵다면 스스로와 약속하세요. 일주일 동안 안 볼 거야. 처음에는 힘들어요.
궁금해서 미칠 것 같아요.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 조금씩 익숙해져요. 안 봐도 괜찮네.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면 궁금하지 않게 돼요. 그 사람의 삶이 내 삶과 상관없다는 걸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. 이별은 그 사람의 삶에서 나를 지우는 과정이에요. 그런데 계속 SNS를 보면 나는 지워지지 않아요. 내가 스스로 그 사람의 삶에 계속 머물러 있는 거예요. 진짜 이별하려면 그 사람의 삶에서 나를 빼야 해요. 그리고 내 삶에서도 그 사람을 빼야 해요. SNS를 보지 않는 건 그 첫걸음이에요. 외로운 밤 그 사람이 궁금할 때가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그때 SNS를 여는 대신 다른 걸 하세요. 친구에게 전화하거나 책을 읽거나 산책을 나가거나 그 에너지를 나를 위해 쓰는 거예요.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요. 헤어진 연인의 SNS를 보는 건 미련이에요. 그리고 미련은 나를 과거에 붙잡아둬요. 앞으로 나아가려면 놓아주어야 해요. 완전히 깨끗하게. 사랑은 결국 놓아줄 줄 아는 용기예요. 붙잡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해주는 거예요. 이 콘텐츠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기록해주세요. 당신의 솔직한 감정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.